예, 반갑습니다. 오늘 11월 2일 오전 9시 32분 조금 넘었습니다. 자, 어제 제가 우신시스템이 시가에 갭이 좀 나왔다가 상승 구간에서 일단 매도를 하지 못하고 일단은 물량을 일단 그대로 가져놓았습니다만 조금 변동이 생기긴 했지만 뭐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에 갭이 2% 정도 나왔다가 다시 조금 밀리는 모습인데 테슬라가 지금 1200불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치를 연일 갱신하고 있고 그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특징주가 보면 이 국보 디자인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일단 지분을 좀 가지고 있답니다. 12만 주 정도 가지고 있으면 지금 뭐 1200불이면 대략 뭐 1,500, 600억 정도 되겠죠. 그리고 오늘 그 지분 관련된 모멘텀 때문에 이제 부각이 됐습니다. 처음 부각이 되고 나서 보시면 10월 26일 날 일단 상한가가 한번 나왔고요. 지분 때문에. 그 다음에 테슬라 주가가 잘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한 4거래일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점 마이너스 1%에서 종가 플러스 1%로 만들면서 조금 바닥 거래 중이면서 바닥을 조금 보여준 모습이었고, 오늘 다시 시가 갭이 뜨면서 시장의 자금들, 시장의 유동성이 조금 몰려가면서 탄력이 좀 나왔던 위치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국보 디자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대량 거래입니다. 그죠? 대량 거래고 상한가를 진입을 하면 당연히 가져가서 내일 아침 갭 상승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테슬라가 만약에 조정이 좀 들어오면 시간 내에도 일단 강세가 나오긴 했는데 뭐 강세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만 혹시나 조정이 들어오면 같이 좀 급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량 거래 실린 자리에서 고점을 일단 남겼다 보고요. 매도하시는 구간, 매도 잡는 구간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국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신고가이기 때문에요. 52주 신고가 위치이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이기 때문에 오늘 물린 분들은 안 계실 거고, 과연 이제 수익을 어디에서 끊어내야 되느냐 그 부분이 일단 고민이 많이 되실 건데, 오늘 대량 거래 실렸고 윗꼬리를 좀 남기고 있기 때문에요. 오늘 자리가 좀 매도가 맞겠죠. 조금 더 간다, 더 갈 거라 판단을 하시는 분들은 절반 정도 줄이고 절반은 좀 가볍게 가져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시장의 최근 이제 특징주들이 보면 시장에 끌었던 게 LFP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을 좀 끌었다가 다시 이제 그 NFT라고 있죠. 그 뭐죠? 가상 자산인데 그런 섹터들이 일단 게임 관련주하고 동시에 상승을 좀 끌어내는 모습들이 나왔고, 오늘 이제 조금 조정을 받고 있죠. 지수가 일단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오늘은 뭐 지수가 좀 크게는 오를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오늘 2% 가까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일단 시장, 반도체가 시장을 끌고 있으면 시장은 크게 빠질 일은 없죠. 그 다음에 위드 코로나와 함께 제약 바이오 섹터들도 오늘 반등이 모처럼 나오면서 코스닥도 오늘 급등이 1000포인트를 다시 회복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11월 3일 내일 FOMC 회의에서 테이퍼링 관련된 언급이 이루어질 것 같지만 막상 이제 조정을 받다가 해당 기간이 도래를 하니까 지수가 다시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죠. 그래서 그 악재 때문에 테이퍼링이라는 금리 인상, 조기 인상에 대한 악재가 시장에서 이미 반영이 되었으면 해당 구간, 그리고 발표 구간이 오면 그 악재는 이미 선반영이라서 앞으로 더 좋아질 걸 증시는 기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일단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이 악재, 그러니까 이제 이벤트 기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지금 주가의 위치는 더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일단 시장 흐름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우신시스템, 그 다음에 대원화성 좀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뭐 손가락을 좀 빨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요. 아, 자리가 한번 나올 것 같긴 한데 일단 시가 갭이 뜨고, 그러니까 전 거래를 보면 시간의 상승 이후에 아침에 시간의 단일가보다 더 크게 7140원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7280원인가 시가 출발을 했는데 이게 탄력이 안 나다 보니까 오늘도 갭이 뜨니까 한 2% 정도 갭이 뜨니까 던지는 물량들 때문에 계속 이제 음선만 그리고 있다는 거죠. 시가 대비해서. 이 시장에 대한 불신이 조금 생긴 건 맞습니다만 다시 대원 아니면 우신이 리비안 관련된 모멘텀으로 좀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섹터에서 나오면 좀 따라가는 흐름들이 분위기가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에코캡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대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신도 그렇고 탄력적인 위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섹터에 대한 분위기가 일단은 완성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자, 테슬라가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탄력이 굉장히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슬라가 잘 나가면 지금 최근에 조정을 좀 받았던 LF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도 좀 봐야 되겠죠. 리튬, 철, 인산 관련된 섹터. 그 다음에 리비안이 다음 주에 IPO를 합니다. 그럼 기업 공개가 이루어지고 나면 우리나라와 틀리게 미국의 기업 공개가 이루어지면 바로 상장을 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나라는 뭐 IPO 이후에 한 두세 달, 한두 달 있다 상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미국은 안 그렇습니다. 미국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앞당겨지긴 했다고 얘기를 했지만 다음 주 IPO가 이루어진다면 다다음 주쯤, 다음 주 그러니까 11월 중순쯤에 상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가치가 지금 뭐 65조에서 80조, 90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처음에 시장에 나왔던 95조, 100조 이야기는 조금 이제 사그라들긴 했습니다만 이게 일단 IPO에서 밴드 상단에 위치를 하게 되면 한 85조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85조 상장하고 난 이후에 주가의 위치가 좀 높게 나오면 뭐 100조 가까이 되겠죠. 그러면 주가들도 탄력은 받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그 시장에서 다시 한 번 더 붐을 일으키려면, 섹터가 완성이 되려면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그 상표권 등록을 했습니다. 리비안이. 그러면 3개월 내에 일단 제품들을 뭐 하거나 회사를 설립하거나 뭘 해야 됩니다. 뭔가 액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이제 상표권 등록이 취소가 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런 그 뭐 우신이나 대원이나 뭐 에코캡이나 처음에 이야기 나왔던 DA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리비안과 함께 실질적으로 계약이 이루어진다. 그런 업체들이 하나가 나온다. 그러면 그 종목은 이제 분명히 급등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섹터들 있죠. 그 하위에 있는 섹터들. 그런 종목들도 보면 이제 같이 덩달아 급등이 나옴 따라가면서 이 섹터에 대한 분위기가 일단 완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테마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한 종목만 친다고 해서는 뭐 20% 이상 치면 분위기가 만들어지겠지만 한 종목이 뭐 3, 4%, 4, 5% 올라가지고는 이 섹터 분위기를 만들기 힘들다는 거죠. 최소 못해도 15% 이상 급등이 나와야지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일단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섹터, 그러니까 이 테마가 만들어지고 나면 기대감이 좀 들 것 같고, 그 기대감에 대해서 관련된 종목들이 선발주 위치를 바꿔가면서 한 번씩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야지 이 섹터가 크다, 테마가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지금 테슬라가 잘 나가면 다음번에 봐야 될 게, 제가 일단 보고 있는 게 LFP 관련된 섹터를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아모그린텍이 선발주였는데 이 종목이 단기가열 발동이 되면서 지금 이틀째 단기 거래, 그러니까 단일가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내일까지 일단 조정이 좀 이어지고 난 이후에 거래 재개되고 나면 다시 한번 더 분위기를 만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이지라는 종목도 후발주였지만 오늘 조금 4, 5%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CIS까지. CIS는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11월 5일날 전환사채가 청구된 물량들이 상장되기 때문에 이 390만 주가 소화되고 난 이후에 11월 5일 또는 11월 5일 이후 다음 주 월요일쯤에 한번 매수 타겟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수급 상황 보더라도 나쁘진 않습니다. 기관들 금융투자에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수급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좀 매수를 하고 있고, 그래서 CIS도 11월 5일 overhang 이슈 때문에 물량이 조금 뭐 부담을 받고 있지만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더 선발주 위치에서 LFP 배터리 관련된 모멘텀은 분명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관심 있게 보셔야 될 섹터가 우리나라가 지금 위드 코로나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위드 코로나를 진행한 다른 각 나라별을 보면 확진자가 굉장히 폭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방역의 끈이 일단 느슨해지다 보니까 아무리 뭐 백신 접종 완료자 위주로 이렇게 백신 패스를 도입한다 하더라도 유럽이나 네덜란드나 싱가포르를 보면 확진자가 굉장히 급증해서 위드 코로나를 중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중앙사고대책본부 중수본에서도 보면 확진자가 3, 4배 이상 폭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이야기가 나오고 난 이후에 보면 제약 바이오 섹터들이 좀 살아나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백신 관련된 모멘텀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진단키트 업체들, 그 다음에 뭐 코로나19 치료제 관련된 업체들, 그런 종목들이 일단 시장에서 살아나면서 이 코스닥의 분위기를 좀 끌고 있다는 거죠. 제약 바이오가 살아나면서. 그래서 위드 코로나 진행과 함께 지금 통계치, 그러니까 확진자에서 지금 위중증 환자, 그 다음에 병상, 이렇게 통계치를 낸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확진자에 대한 것들을 이제는 나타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집중해야 될 게 병상 관련된 종목들이죠. 병상, 음압 병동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관련된 섹터들 종목들은 보면 워낙 지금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섹터들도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장에 제가 한번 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저는 종목을 진행함에 있어 가지고 조금 정체 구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약간 수익을 지금 장이 좋으면 저는 오히려 거꾸로 수익을 못 내고 있고, 장이 안 좋을 때 좀 빠르게 대응하면서 수익을 좀 끌어내고 있는데, 지금 대회 진행하고 있는 거 보시면, 자, 잠깐 보시면 여기 1억 리그에 1억 클럽에 보시면 순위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6단계나 일단 하락을 해서 뭐 퍼센테이지는 2%밖에 안 밀렸지만 이 퍼센테이지가 좀 차고 올라오신 분들이 많으면서 조금 밀렸습니다만, 저는 일단 뭐 천천히 아직 대회 기간이 3분의 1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급하지 않게 조급함을 느끼지 않고 천천히 진행해서 종목들이 기회가 왔을 때 좀 크게 땡겨내는 그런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자, 3000 클럽에서도 보면 조금 밀렸습니다. 6위로 밀렸고요. 결국은 최종 6주 차가 진입했을 때도 종목이 하나가 좀 크게 땡기는 구간이 오면 단번에 또 상위권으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조바심을 가지지 않고 일단 차분하게 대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리비안 섹터를 일단 보고 있는데 움직임이 없고요. 좀 천천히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대기간 동안 진행을 하고 대기간 이후에는 제가 이제 종목에 대한 매매에 대한 팁들 드리면서 방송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시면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한번 클릭해 주시고 저랑 같이 한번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전장 방송 여기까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말씀드렸고, 오후장에 다시 한번 더 종목들 세밀하게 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